냄새야. 이거 샤코 냄새야. 조심해야 돼. 이거 샤코 냄새니까 집에 가자. 태블만 갑시다. 이거 하나 올리고 핑화 하나 사고. 아, 뭐야, 내 거 안 지워졌어?
제압되었습니다.
야!
되었습니다.
핑화가 아직도 안 지워졌어? 이거 장난치나 이거. 그렇다면 장신구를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더블 킬.
어? 장신구 업그레이드. 어? 어? 안 돼? 안 됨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욕 먹었니 우리? 우리가 욕 먹었니? 어떻게 된 거야? 상황 좀 알려줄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허, 어허, 어허. 아직 있네. 아, 아직 있었구나. 몰랐네. 왠지 늦게나마 용을 먹으러 오는 척 하면서 벨코즈를 딸 준비를 해줍니다. 갑시다. 가자, 가자. 르블랑님 옵니다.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고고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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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님 이게 무슨 말이요? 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샤코가 아주 그냥 걔 대박이구만. 어? 어디 갔어? 뭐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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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 나 안 무서워. 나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쿠쿠쿠쿠쿠. <laughs> 제 형님 귀엽네. 아, 킬 땄다고 축하해드려야 되나? <laughs> 축의금은 얼마나 드려야 되지? 아, 귀여운 형님이야. 캐틀 킬 줬으면 킬 카페. 아, 은근한 압박이죠. 드디어 여러분들 우리가 넥타이를 맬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저분 최소 금배지야. 아니! 역시 르블랑이구만. Top이 좀 위험한데 르블랑님이 알아서 정리해주시겠지? 그럼 난 어디로 가야 돼? 갈 곳을 잃었어. 내가 갈라 그랬는데 top. CS 봐라. 83. 어? 83이면 그래도 역대급이야. 그럼 진짜로 진심으로 역대급이야. 그리고 팀원의 평균에 비해서 그렇게 뒤지지 않아. 우리 팀원 지금 평균이 3살이 넘어가는 사람 없다. 레오나 어떻게 하려고? 벨코즈가 있는데 나 있는데 나. 뱀은 나의 천적이지. 와, 미포 개 아프다. 와, 세상에. 핑어 아직도 안 지워졌니? 이거 뭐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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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어! 아!
그럴 수도 있지. 악어가 생각보다 그렇게 강자는 아니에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악어 맨날 그거 보셨죠? 그 짤 보셨죠? 악어가 코끼리한테 잡히면은 악어는 거의 뭐 그냥 이쑤시개 정도? 자꾸 놀더라고요. 그치. 그렇게 센 애는 아니야. 희망이 보이네. 아, 형. 나 잡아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잡아서 희망 보이는 건 그건 아닌데. 그건 페이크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희망 아닌데. 캐틀의 상태가 벨코즈 사망! 아코! 야, 르블랑 잘한다. 안 아픈데? 핑화를 저딴 데 깔아놔가지고 좀 기분이 나쁘네. 내 핑화 이제 없어졌죠. 나 핑화 사와야 되는데 그러면. 아니야, 핑화 살라고 집 가는 건 좀 노이득이야. 아, 저 형 집에 가는구만. 악어고기 맛있어. 형, 악어고기 즐겨. 이제 먹지 마. 온다. 샤코, 샤코 와라.
제압되었습니다.
샤코야, 그쪽에 샤코 하나 있다. 야! 멍청이들아! 일단 해주고, 좋아, 가자. 고고고고고! 가자, 가자, 고고고고고! 와, 개 아프다, 미친. 샤코, 짝짝짝. Good. 잘 살아남는구만. 야, 이거 도망가는 거 되게 얄미워, 생긴 거. 홍 하면서 도망가는 것 같아. 그렇다면 난 이제 태양 불꽃이 나오고, 그렇다는 것은 이제 저의 시대가 왔다는 거죠. 이제 왕귀의 시대가 왔습니다. 왕의 귀환이 곧 여러분들 눈앞에서 펼쳐질 겁니다. 준비해놔야지. 왕의 귀환을 준비해놓자. 마이 방관템 가는 것 같던데. 아닌데?
네?
피가 넘치는
아닌디? 뭐야? 누구야? 누가 나에게 이런 페이크를! 네, 갔네요. 아, 그래요? 방관팀이에요? 아, 그래요? 미안합니다.
혼돈이 따를 것이다.
롤알못이라. 핑화 하나 박아주고, 일반 와드 하나 박아주고. 망치! 아, 요거. 아, 이게 방관템이에요? 아하.
맞이하라.
얘들아, 우리 시야 확보 좀. 시야 확보 더 해야 할 듯. 핑화를 삽시다, 여러분들. 핑화는 좋은 거예요. 남자의 색깔이잖아, 핑크. 간다. 오! 뱀고기 먹는 건가? 아, 깜짝이야. 아, 여기서 마이가 나올 줄 몰랐네. 상상도 못했네.
날 막을 순 없어.
Q가 안 들어갔네. 아, 그러게. 아쉽다. 야, 용. 같은 파충류 먹으러 가자.
도마 위에 올라갈 다음 사람은 누구냐?
고고고. 어? 뭐야? 뭐? 아! 와, 이런 개 그지 같은 놈들! 으아! 내가 1인분을 못하네요. 왜 이렇게 아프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네기가 원래 이렇게 쓰레기였습니까? 나 완전 순삭인데? 나 뭐 가야 되는 거야? 나 왜 이렇게 순삭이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 가야 되지? 난 내가 튼튼한 줄 믿고 있었는데 거의 뭐 그냥 종이 인형급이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저기서 들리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레넥 특성 없어서. 아, 특성 없어서 그런 걸 왜 이렇게 그렇게 중요한 걸 왜 이제 말해주지? 아하, 특성이 없는 걸 어떻게 알았지? 레넥 특성을 보고 달아야겠다. 아니, 나는 캐틀 가려고 했어요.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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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한테 주지! 아, 형님들 이거 진짜 너무 하시네. 같은 파충류인디. 아, 마지막 특성이 굉장히 중요한 게 생겼다고? 아, 그렇구나. 아, 이거 뭐 하나 할 만한 게 없네. 난 아니야. 나한테 준다는 거 아니니까 설레지 마라. 으!
넘치는군.
으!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갖다 바치는 건가? 에? 에?
에? 야, 레오나 설계 오지네. 어서와요. 아, 야, 저렇게 어그로가 끌렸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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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겠네 진짜. 나 악어가 이렇게 약한 악어인지 몰랐네.
제압되었습니다.
좀 징병을 잘못한 것 같아. 논산훈련소에서 이거를 좀 제대로 좀 알고서 좀 파악 좀 하고 제대로 좀 애들 데려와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했는디. 아, 벨코즈 형님 신났네. <laughs> 신났어. 벨코즈 신났어. 아니야, 아직 행복할 때는 아니다. 샤코야 죽지 마라! 호지 형님 신났네. 저거 지금 자신감 올라왔다. 레오나를 물면 안 되지. 어허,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어허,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어허, 이러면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좋아. 샤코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당신의 멘탈도 파괴되었습니다. 아, 본캐냐고요? 아, 이게 본캐가, 이게 부캐면 심각한 거죠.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님들.
혼돈이 따를 것이다.
잘하는 편이네요. 어? 에? 어느 나라에서 오셨죠?
맞이하라.
저 한국에서 왔는데 이게 잘하는 건가요? 그 나라 어딘가요? 국적 포기하게. 어? 뭐? 뭐? 나 먹으라고? 나 먹다 죽을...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따라오지 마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따라오지 마세요! 무서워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 아픈데. 하나도 안 아픈데 아픈 척 하면서 자, 먹어줍니다. 벨코즈 온다, 벨코즈 온다. 그래, 젠장. 와, 그지 같네, 이거. 샤코 온다. 야, 조심해라. 샤코 온다.
나서스, 언제까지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샤코! 샤코한테 내가 스턴만 제대로 걸어주면 될 것 같은데. 자, 미포가 미쳤습니다. 왜 저럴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미친! W 걸기도 전에 죽었어! 이거 거의 휴지 물에 담근 수준.
아군이 당했습니다.
물에 젖은 휴지 수준인데 이거?
적 트리플 킬. 마무리.
와, 미치겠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그래도 우리 팀 그래도 막 지는데 욕도 안 하고, 멘탈이 다들 좋은 것 같아요. 다음 판에서는 꼭 저 같은 팀원 만나지 마시고 좋은 팀원 만나서 꼭 승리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팀 저한테 욕도 많이 하고 싶을 텐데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판은 저 같은 팀원 만나지 마시라고 친절함 드립니다. 자, 하나씩 다 줘. 잘했어, 잘했어. 그리고 벨코즈 형도 명적 가져가라. 형도 명적 가져가. 너도. 알겠지? <laughs> 미포 봐. 아이, 미쳤어 이거. 와, 이거 돌았나 이거 진짜. 악어 잘가. 뱀형 잘가. 뜨겁게 보낼게 형을. 잘가 형. 뿅. 아쉬움이 있어. 그치. 하지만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는 법. 또 헤어짐이 있으면 만남도 있는 법. 이번에는 어떤 팀원을 만나게 될지 정말 기대가 큽니다.